네, 안녕하세요. 일상티비입니다. 네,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우리 형님들, 누님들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오늘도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 모드고요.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일단, 어, 시작하자마자 해가 지고 있네요. 이럴 수가. 어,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오늘은 어, 흑요석을 좀 구하러 예, 밑으로 좀 내려갔다 올 거고요. 예, 그냥 가야겠다. 짠, 짠. 이거 참, 그래서 어, 어두운 건 싫어. 네, 그래서 일단 잠을 좀 자고 일어나서 주위를 한번 살펴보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렛츠고. 영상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대충 이쪽이었죠? 네. 자, 라이트는 최대한 많이 켜두면 좋죠? 으쌰. 자, 어, 어차피, 어, 깜짝이야. 어, 오, 여기도 철 있다. 네, 어차피 제가 지금, 어, 광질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거니까 주변에 광질을 할 게 있으면은 이렇게 캐면서 내려가도록 할게요. 설마 뭐 내려가기 전에 인벤이 가득 차진 않겠죠? 어우, 깊다. 와, 나이스 철. 어, 이런 거는 올라가야 되니까.
하고, 자, 이렇게 하고, 어, 저쪽도 뭔가 있는데, 저기는 어떻게 가야지 잘 갔다고 소문이 날, 어이, 왜 이래. 이런데, 으, 깜짝이야. 이런데도 다 밝혀주면 좋죠. 왜냐면은, 오, 깜짝이야. 오우씨. 그런 거는 건들면은 난리가 납니다. 자, 이제 조금 넓혀볼까? 자, 오늘도 다이아를 일단 만날 수 있도록. 이가 오십삼. 어, 안 나오네요. 자, 그러면은 뭐, 네, 여기는 또 제끼고, 두 번째 라인. 아이, 가보자. 나와라, 하나쯤.
아, 대충 요 정도 판단이 안 났으니까 이건 다이아몬드가 나왔었던 곳이고, 반대쪽으로 아, 아, 나와라. 우리 시청자 형님들이 다 기다리고 있잖니? 이럴 수. 이곳은 아니고. 근데 어떻게 보면 참 진짜 실제 광산을 캐시는 분들이 과연 이룰지는 모르겠지만 그 광산 하시는 분들의 약간 노고를 조금은 알 것 같아요. 진짜 이렇게 완전 맨 땅에 해당하실 것, 해당, 지금이야 조금 나아졌지만 옛날에는 진짜 더 맨 땅에 해당을, 해당을 했을 것 같거든요. 오케이. 아, 세 개, 세, 네 개가 필요했어. 총 네 개가 필요한데, 하나, 둘. 그래도 용암, 용암이 조금 있어가지고, 제 옛날, 옛날에 제가 했었던 시, 시즌 중에, 하드코어 시즌에서 진짜 용암을 못 만난 적이 몇 번 있거든요. 아, 근데 용암 구하는 게 힘들면은 진짜 너무, 너무 짜증났습니다, 그때. 네 개, 네 개면 뭐 충분할 것 같죠?
자, 쟤를 그 몬스터를 만나보고는 싶은데 엄두가 안 나긴 하는데 지금 약간 광기 객기겠죠? 지금 만나는 건? 지금 만나는 건 객기이기 때문에 제가 또 잘 알죠. 자, 그러면은 일단 광질은 계속 되어야 하니, 자, 일단 원하는, 어, 흑요석은 개수를 채웠고요. 흑요석은 솔직히 많이 캘 필요도 없죠. 캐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나중에 뭐 지옥문을 다른 데 만들고 이럴 때나 좀 필요하지, 더 이상은 제 생각에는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다이아를 맛있게 냠냠하고 싶은데, 아, 예, 첫 광석은 예, redstone입니다. 나이스. 나쁘지 않죠? Redstone이 있다는 거는 근처에 당연히 다이아몬드가 있다라고 받아주시면 됩니다. 생각하시면 되고요. 고고고. 두 번째 redstone. 지루한 광질입니다. 아, 일단 또 한 이 정도까지 캤는데 안 나왔으니 반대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고, 아, 반대쪽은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너무 잘 나와가지고, 그죠? 그러니까 지금 약간 이쪽 편, 아이고, 이쪽 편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보니까. 그렇다면은 어디서 박쥐 소리가? 박쥐 소리라는 거는 주변에 동굴이 있을 수도 있다? 어, 여기 있었구나. 자, 길을 잃어버리지 말고. 박쥐야! 할 말이 없네. 자, 아, 지난, 지난 영상에서, 지, 지난은 아니고, 지난 광질에서 저희 운을 다 써버린 걸까요? 어, 그렇게 다이아몬드를 하루 만에, 한 번에 많이 캔 거는 진짜 처음이긴 한데, 그 이후로 전혀 안 나오고 있네요.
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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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, 나와. 나 철을 좀 많이 구하고 싶은데 철도 안 나오고 이거 완전 큰일 났습니다. 음. 일, 이, 삼, 사, 오, 네. 자, 일단 이쪽으로 쭉 가볼게요. 왠지 또 이쪽에서 나올 것 같은 느낌이? 아, 요새 뉴스들 자주 보시나요? 저는 그래도 가능하면은 뉴스를 좀 보는 편인데, 와, 진짜 요새는 왜 이렇게 사기꾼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지 진짜 좀 보면서도, 아, 진짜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. 뭐냐면은 그 뭐 한혜진 씨? 한혜진 씨 유튜브 채널도 약간 해킹을 당했는지 갑자기 뭐 비트코인 어쩌고저쩌고 이래가지고 구독자 수가 뭐 몇십만 명, 거의 뭐 백만 명 가까이 되시는 채널인데 그 계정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개박살이 났다라고. 오, 네, 그런 거 보면은 아, 진짜 참, 물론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길 음, 바라지만 아니라는 보장도 없잖아요. 거의 뭐 중국, 중국이 해킹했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보긴 하는데, 그것도 그러고 전세 사기, 전세 사기는 뭐 빼도 박도 못하게 우리나라 사람이죠. 전세, 오!
이야! 대박. 나이스, 나이스. 네, 아무튼 전세 사기 사건이 조금, 어, 잠잠해지는가 했더니 요새 또 월세 사기가 급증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월세 사기가 이제 그 어떤 사람이 지가 세입으로 월세를 들어, 들어와 놓고서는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전세로 파는 겁니다. 근데 이제 뭐 완전히 속이려고 마음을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뭐 중개사분하고 짰다 그랬나? 아무튼 뭐 자세히 본 건 아닌데, 자세히 본 건 아닌데 중개인도 속았다 그랬나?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슈가 좀 됐었더라고요. 아, 아쉽게도 몇 개냐? 그게 많진 않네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. 여섯 개면 뭐, 그렇죠. 충분하죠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이스. 냠냠냠냠. 아유, 너무 맛있다. 어우, 너무 맛있다. 자, 여기는 저희 성지. 아, 그리고 확실히 지금 이쪽 편으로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오, 청금석. 청금석은 처음인가 보네. 오. 아, 청금석 같은 경우에도 필요하죠. 왜냐면 인챈트를 하기 위해서. 어, 여기 있다. 아무튼 그래서 뭐 전세 사기, 월세 사기, 계약할 때 그 월, 월세 사기 얘기를 얼핏 들어보면 그거는 뭐 이미 뭐 저기 사기 치려고 마음 먹고 뭐 여기저기 짜고 하니까는 도저히 방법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뭐 어떡합니까? 꼼꼼히 더 계약서 확인하고 그렇게 해야겠죠? 아, 꽉 찼네. 자, 일단 그러면은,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, 어, 지금 캐논 광물들을 가지고 일단 올라가서 정리를 한번 하고, 또 내려올 필요성이 있으면 한 번 더 내려오는 쪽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안녕.